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사람들을 살리려고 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사람답게 살라고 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을 사람답게 살게 하시려고 오신 것이라 이 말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그 자라나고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 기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냐 하시니, 예수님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 해를 전파하려고 세상에 사람의 복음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을 사람답게 살게 하려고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기독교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살리는 종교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사상이나 철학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믿는 우리도 부활하여 영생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얼마 전 파키스탄에서 한 젊은 크리스천 여인이 이슬람교를 믿는 동네 사람들이 모인 앞에서 하도 이슬람을 믿는 사람이 기를 쓰고 마호메트를 믿으라고 강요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니, 마호메트가 우리 위해서 해준 것이 뭐가 있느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몸짓고 피 흘려 돌아가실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 마호메트는 뭘 해 주었느냐. 그러니까 당장 관에 그걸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 예수 믿는 여성은 정부에 잡혀가지고 재판을 받았는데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아니, 마호메트가 뭘 해줬느냐 그걸 말 한마디 했다고 사형 선고를 했는데 이슬람교라는 것은 얕잡아봐서는 큰일 납니다. 우리나라에 이슬람교에 들어오면 이슬람교는 정부 이외에 또 하나의 정부가 되는 것입니다. 국제인권위에서 수없이 호소하고 문제를 야기해서 결국 크리스천은 사형을 당하지 않았으나 장기간 복역하고 나왔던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안식일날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서서 늘 하는 식으로 서니까 거기에 있는 회당장이 성경을 예수께 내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성경을 어디를 펼쳤느냐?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시니 이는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라 하심이라. 이렇게 기록된 것을 펼쳤습니다.
그것을 보면 예수께서 성령을 깨닫게 하심으로 성경을 묵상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제자들 데리고 돌아다니시니까 성경은 안 보는 것 같은데 주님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구약 성경을 상당히 열심히 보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뭐라고 하시느냐? 쉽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심이라 뭐 말씀하셨으므로 일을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첫째, 예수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다니요? 아담은 하나님이 지으실 때 가난하게 짓지 않았습니다. 아담이 있는 에덴은 낙원이었어요. 낙원이라는 것은 지옥이 아닙니다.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처소를 낙원이라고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낙원에 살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거역해서 범죄함으로 낙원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는 따먹되 선악과를 아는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 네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알길 하나님의 선악을 판단하는 것처럼 될 것이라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게 되고 에덴에서 쫓겨날 것이라고 분명히 말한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은 반드시 죽으라고 말한 겁니다. 반드시 죽는다. 그럼 마귀는 꼭 하지 말라는 것을 하도록 하는 겁니다. 마귀가 하와에게 와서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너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이 좋다 나쁘다를 판별하는 것처럼 너도 좋다 나쁘다를 판별해서 하나님과 같이 동등되게 되므로 그를 싫어해서 하나님께서 그걸 못 먹게 한다. 한번 봐. 얼마나 마-, 멋있느냐. 하와가 보니까 먹자 보암자고 지혜를 얻게 탐스럽게 해서 한지라 따먹고 기왕 먹은 바에야 자기 혼자 먹어 쫓겨날 이유가 어디 있느냐. 남편도 데리고 나가야지. 그래서 이 아담에게 주니까 이 바보 같은 아담이 하나님 말씀보다 하와를 더 사랑해가지고 받아서 먹었어요. 둘이가 공모해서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에 둘이가 다 똑같이 저주나 땅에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죄는 저주입니다. 그 저주가 땅에 임하셔서 땅에 저주를 받아 가스 엉겅퀴를 냈습니다. 가난이 거기서부터 온 것이지요. 제일 처음에는 가스 엉겅퀴가 어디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영과 육이 다 죽음의 종이 되고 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함으로 인해가지고 귀신의 말을 들음으로 인해가지고 창세기 삼 장 십 절 십구 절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며 아담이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내게 먹지 말라는 나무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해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여기 보세요. 사람이 저주를 받으니까 사람이 사는 땅이 저주를 받습니다. 사람이 복을 받은 사람이면 그 땅도 복을 받습니다. 요사이도 한 가지입니다. 복이나 저주는 사람 따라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집에 사람이 들어오는데 복받을 사람이 들어오면 그분이 들어오자마자 복덩어리가 굴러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주받은 사람이 들어오면 온 집안 만사가 다 가시 엉겅퀴가 나고 저주가 쏟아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 흘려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하신지라. 욕심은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상승하면 사망을 낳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왜 사람이면 사람으로 살지 사람이 왜 하나님 되려고 합니까? 욕심이 잉태하면 욕심 따라 죄를 짓게 되고 죄가 자라면 사망이 오는 것입니다. 근데 욕심만 잉태하지 않았으면 마귀의 말을 듣지 않았을 것인데 욕심이, 욕심이 잉태하니까 하나님 말씀보다 마귀의 말을 듣고 죄를 듣고 계속 죄를 짓다가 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고 자기들만 버림받았으면 모르는데 자손 되도록 고통을 받게 만들어 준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보다도 우리가 더 고통을 많이 당할 때가 많습니다. 가만히 보면 격세의 유전이라고 해서 아버지 어머니 때보다 손자 때 머리가 더 좋은 자식이 태어나기도 하고 병이 더 심한 유전적인 병을 가지고 태어난 자식이 있기도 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때 에덴 낙원에서 나왔기 때문에 땅에 저주를 받아서 혹심하게 안 받았는데 세월이 흘러가서 오늘날 수천 년 지나니까 얼마나 저주를 받았는지 말로 표현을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만큼 살아있다는 것은 어떻게 해서 살아있느냐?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의 은총 때문에 살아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대속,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가지고 온 저주를 예수님이 다 청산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해바시고 죽으신 거예요. 우리 인간이 죄에서, 죄로 인해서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청산한 것입니다. 고린도서 팔 장 구 절을 읽어봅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부유하신 분입니까? 아닙니까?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 가진 굉장히 부유하신 분입니다. 근데 그것을 다 털어버리고 가난한 목수 집안 아들로 태어난 것은 그의 삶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 모든 가난과 저주를 청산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모든 아담과 하와 가져온 저주를 청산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더 이상 가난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믿는 순간 죽고 다시 의인인 예수님으로 태어나서 예수 인생을 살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 더 이상 가난 없습니다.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은 가난도 다 청산해 버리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은 세상 사람들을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믿는 우리들. 그래서 우리 모두 예수님으로 사람답게 사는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로 십 절을 읽어보십시오. 이것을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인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으니라 함과 같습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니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니라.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로 십 절은 엄청난 축복을 약속해 놓은 겁니다. 너희가 이제 이왕 상황이 이렇게 되었으니까 이제 저주가 사라지고 가시 엉겅퀴가 사라졌으므로 심는 대로 거둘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죄인이 죽고 의인인 예수님으로 다시 태어나서 예수님을 살으니까. 전에는 심어봤자 가시덩굴에 휩싸여 가지고서 다 녹아버리고 말아요. 저주가 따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저주를 청산해버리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뜻은 모든 일에 항상 모든 일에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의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저주받은 인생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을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살아야 하나님이 무릎을 치시고 오냐 내 아들 내 딸 참 잘한다 칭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언제나 풍성하게 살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구절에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 십 절 이 두 구절은 마음판에 기록해 묵상하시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십사 절도 엄청난 약속입니다. 가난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은 엄청납니다. 예, 이 약속을 다 깨달으면 부자가 안 될 도리가 없어요. 저는 늦게 약속을 깨달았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십사 절 읽어보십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저주를 받아 율법에 대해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기름이 나무에 달린 자바 저주 아래 있는 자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아브라함의 이방인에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우리들 믿는 자들을 사람답게 살게 하려고 오셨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십사 절에 이런 축복의 말씀 보배덩어리입니다. 금덩어리입니다. 다이아몬드입니다. 이 말씀을 성경에서 팠으면 이걸 우리 마음에 간직하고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마음판에 새기면서 다니면서 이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내 믿음대로 절절하고 믿고 그대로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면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더니 기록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이방에 미치게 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이 보배로운 약속의 말씀을 꼭 마음에 간직하고 신비에 기록하시고 믿음으로 행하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들으면 하면 들으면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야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마음에 간직한 그 말씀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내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러 왔다고 했는데 가난한 자에게 오늘날 복된 소식이 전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나쁜 소식 말고 복된 소식 말입니다. 예수님은 부유하신 이로서 우리를 위해 가난하게 되시면 그의 가난함으로 인하여 우리를 부요케 하려 했다고 말씀한 겁니다. 당신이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그 대가로 우리가 부유하게 되어야 된다. 예수님은 죽었다가 부활하셔서 지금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보좌 우편에 계신 하나님이신 것. 그 하나님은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대가를 우리가 찾아야죠. 가난하게 있으면서 사랑하신 예수님, 그러면 주님이 내 대가를 찾아라. 내가 너를 위해 가난하게 된 대가를 찾아 나에게 내놓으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 문제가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혼이 잘된 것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고 생명때 풍성히 얻게 하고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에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 넘치게 하기를 원하시고 참된 경건이란 가난한 것이 아니라 과부와 고아를 그 환난에서 도와주는 것이 참된 경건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그렇게 실천하고 살아왔습니다. 모두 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사람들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오셨다는 걸 알고 우리 사람답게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무엇을 예수님의 사명이라고 말했냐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왔다는 겁니다. 무슨 포로입니까? 죄의 포로입니다. 귀신의 포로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죄지어서 포로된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잉태될 때 죄인으로 잉태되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죄의 포로가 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 속에 육십억 인구가 다 죄인으로 잉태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고 죄의 포로가 되고 죄의 삯은 사망으로 죄와 사망의 포로가 되어 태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우리 죄, 나의 죄, 우리 사망, 나의 사망을 끌어안고 우리 대신 십자가를 공개적으로 처형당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들이 발가벗고 공개적으로 처형당함으로 주께서 내가 다 이루었다. 성산에서 인류를 통해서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를 받게 만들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을 믿으면 믿는 순간 죽고 예수로 태어나서 예수 인생은 성령의 집 인도받아서 내가 하늘나라가 되므로 귀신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골로새 삼 장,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십사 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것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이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고 죄사함을 얻었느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냈습니다. 귀신에서 오라줄에서 풀어서 구했다는 얘기야. 우리는 모두 다, 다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낸 하나님의 아들 나라로 옮긴 사람들인 것입니다.
예수 믿음으로 우리는 죄에서 해방을 얻고 사망에서 해방을 얻고 죄의 사망의 손에서 쥐고 있는 귀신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된 것입니다. 죄에서 자유롭고 사망에서 자유롭고 귀신에 자유롭고 해방된 우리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일정 삼십육 년의 압박에서 해방된 것처럼 공산주의 침략에서 해방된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심적으로 해방을 얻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죄와 사망에 너를 해방하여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세요. 그러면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우리가 우리 죄를 알았으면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와서 우리 죄와 질병, 저주와 절망의 포로를 삼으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단호하게 귀신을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방과 자유를 마음속에 누려야 되는 겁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저가 너를 피하리라 말한 겁니다. 대적 안 하면 안 피하지요. 대적하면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죄는 당신의 어깨에 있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어린 양 어리, 그리스도의 어깨에 있든지 둘 중 한 곳에 있어야 된다. 우리 죄를 어깨에 걸머지고 있든지 예수님의 어깨에 걸머지고 있든지 두 곳 중에 한 곳에 있어야지 공중에 떠있지 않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어깨에 맡기면 용서가 어렵고 천국 가는 이런 지금 천국을 누리며 영원한 천국 가는 사람이고 자신이 걸머지고 있으면 죄짐으로 말미암아 귀신의 종으로 살다가 지옥 갈 것입니다. 그런 선택에 달린 겁니다. 오늘날 얼마나 좋은 시대를 살고 있는지 예수께서 우리 죄와 불의 추악과 저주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청산해 버리셨으므로 예수께 맡기면 다 맡겨지는 것입니다. 안 맡기면 안 맡겨지는 거예요. 맡기는 것은 자기가 죽고 예수님의 인생을 사는 것을 맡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 은혜를 믿음을 받을 때 우리는 귀신의 올무와 죄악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되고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인답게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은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옛날에는 다 봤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짓기 전에는 영안 열려가서 하나님도 보고 천국도 보고 영적에서 다 보았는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영이 죽음으로 눈이 어두워지고 영적인 눈이 까마귀가 되고 만 것입니다. 영이 죽은 인간이 영이 눈이 어두워져서 물질밖에 안 보이는 유물론자가 되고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인본주의가 돼서 인간 중심으로 서게 되고 천국과 지옥을 모르는 쾌락주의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육체가 되어가지고 귀신의 포로가 된 것입니다. 시편 오십삼 일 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한 자가 없도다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를 하여금 중생하여 영안이 열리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니고데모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말한 것처럼 우리가 물은 회개를 말하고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받아들임으로 영혼이 살아나면 영안이 열리게 되고 할랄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 기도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눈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서 따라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같이 <laughs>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하늘나라는 영적인 세계는 우리가 물질로 이것이다 저것이다 지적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아는 거예요. 그냥 영적 세계에 거듭나게 되면 내가 거듭났다. 하나님은 나의 주위로 와 계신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내게 도와 있다. 그렇게 내가 영적으로 깨달아 알게 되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신하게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삼 육 절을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의 그 아들 영을 우리에게 마음가운데 보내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된 우리들이기 때문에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서 하나님 아들의 영이 들어와 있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와 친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 방언기도를 하고 어, 깊은 기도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버지와 가까워지는 것이 저는 방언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을 굉장히 축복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아버지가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면 크나큰 변화가 다가오는 겁니다. 한 죄수가 영국과 오스트리아에 걸쳐서 사십 년간 교도소 생활을 했습니다. 사십 년을 교도소 생활하면서 워낙 성격이 포악한 데다가 말썽을 일으켜서 간수들의 채찍에 수도 없이 얻어맞고 독방에 들어가서 예, 기거하기도 하고 강한 훈련과 교육도 받아지만 변하지 않았습니다. 피투성이가 돼도 변하지 않대요. 그래서 복역을 마치고 출소하면 또 죄짓고 들어오고 또 죄짓고 또 들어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이제 출소를 했는데 갈 데 올 데가 없으니까 기독교 측에서 하는 그런 수용소에 잠시 하룻밤을 지나게 되었는데 그곳에 들어가서 하룻밤을 지내면서 복음전도를 들었습니다. 예수그리스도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에게 복음전도를 듣고 의심적으로 하면서 꿇어앉아서 안수를 받았습니다. 근데 안수를 받는 즉시 그냥 눈물이 펑펑 쏟아지는데 사십 년 동안 그렇게 모진 매를 받고 핍박을 받아서 눈물 한 방울 안 흘리던 그가 눈물을 펑펑 흘렸던 것입니다. 그 영안이 열리게 되고 하늘나라가 있구나, 하나님이 계시구나, 영원이 있구나, 천당과 지옥이 있구나 깨닫게 된 것입니다. 완전히 백팔십 도가 변화되어서 그때부터 이후로는 시작해 십팔 년 동안 그런 교회에서 열심히 교회를 섬겼습니다. 이제 사람답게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나 놀라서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당신이 변화될 수 있느냐? 저는 사백 번의 가족 채찍과 사십 년의 교도 생활에도 변하지 않았던 사람. 근데 성령이 임하자 불과 일 분 만에 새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일 분 만에 그 성령이 지금 우리와 같이 계신 겁니다. 우리 안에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하고 성실하게 믿음을 구하면 성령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누군지 예수님 구주로 영접하여 중생하면 성령이 오셔서 성령으로 세례받고 새 사람이 되고 눈이 밝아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답게 사는 사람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왜? 귀신이 종주했던 사람이 귀신이 떠나가니까 사람답게 사는 것이죠. 고린도서 사 장 육 절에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으로 우리 마음에 비추셨냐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령으로 세례받고 충만받아 사람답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 하나님의 복을 받아 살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눌린 자를 자유케 한다고 하신 거죠. 눌린다, 누른다. 사람들이 눌리면 까, 밑에 깔리지요. 말로 짓밟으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발로 짓밟으면 다 죽어요. 예. 얼마 전에 그 우리나라에서 깔려 죽은 사람도 있었잖아요. 누르면 병이 됩니다. 심령을 누르면 마음의 병이 들고 육신을 억압하면 병이 드는데, 그 누른다는 말은 고급적으로 말하면 스트레스라고 말하면 스트레스를 걸렸다는 것도 우리 한국말로 말하면 눌림을 당했다, 가위 눌렸다. 마귀는 우리에게 와서 제일 처음에 우리 따라다닙니다. 그 다음 따라다니다가 안 쫓아내면 붙어다니다가 붙어다니다가 안 쫓아내면 그 다음 올라탑니다. 그 다음에는 올라타도 그대로 내버리면 억압합니다. 자유를 빼앗는다고요. 예. 사람답게 살지를 못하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마귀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냐. 이 세상 어떤 마귀가 있냐고요? 도둑질하는 마귀, 거짓말하는 마귀, 음란한 마귀, 방탕한 마귀, 미워하는 마귀, 오해하는 마귀, 부정적인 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귀신인 것입니다. 부정적인 것은 마귀 귀신 역할합니다. 긍정적이고 좋은 것은 백 퍼센트 주님께로부터 오신 겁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의, 평강, 희락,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모든 것은 다 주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 우리 안에 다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 주님의 은혜로 선하게 변할 수 있고, 귀신을 내버려두면 귀신은 당신을 따라다니면서 도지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인격을 빼앗고 마귀처럼 만들어 놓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 되어 있으면 사람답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귀신 마귀에게 눌려서 심신이 병들면 마음에 미움, 분노, 시기, 질투, 불의, 추악, 불안, 우울, 절망, 이러한 심적인 병이 짓눌려 이것을 쫓아내야 됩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마음속에 끊임없이 미움이 생기고 분노가 생기고 시기, 질투, 불의, 추악, 불안, 우울, 질병이 생기면 그거 내버려 두면 안 돼요. 성령의 지배를 요청하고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물러가라. 내 마음에서 떠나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대결하고, 어, 대결하고 귀신을 대적하고, 그러면 저가 너를 피하라. 반드시 성령의 역사로 대적하면 피합니다. 내버려 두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이 되어야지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더러운 게 떠나가니까 이제 사람답게 살게 되는 거예요. 모든 육체병도 종국적으로 보면 귀신이 눌려서 병이 되는 겁니다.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오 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하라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는 평안을 주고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주님은 십자가를 못 박기 전에 사십에 하나 가만 삼십구 차례 채찍을 맞아서 등이 갈기갈기 찢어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썼습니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채찍을 때리자마자 그것은 우리의 병을 대신 짊어지는 것을 선언하셨습니다. 암이다, 관절염이다, 폐병이다, 위장병이다, 심장병이다, 정신질환이다, 예, 공황장애다, 정신분열증이다. 예수님이 채찍이 맞을 때마다 다 청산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답게 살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병으로 고통받는 분, 영적, 정신적, 육체적인 병으로 고통받는 분, 예수 앞에 나와서 예수 믿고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아서 예수님 원하시는 사람답게 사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채찍 맞아 나음을 입은 것입니다. 왜 나은 사람들이 병이 들어있습니까? 왜 예수님이 채찍에 맞은 것을 무효로 돌립니까? 왜 하나님의 아들 흘린 피를 무효로 돌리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나는 낫지 않아도 괜찮다. 낫지 않아도 괜찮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무효로 돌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잠재적으로 이미 나은 사람들인 거예요. 우리는 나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낫는 거예요. 예배당에 나와서 예수 믿고 예배당에 나와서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기도하고 예배드리면 하나님 나라가 되므로 여러분들이 이제 불법 주차한 귀신이 갖다 놓은 모든 질병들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았어요. 따라 말씀하세요. 저가 채찍에 맞으면 나는 나음을 입었다. 나는 건강한 사람이다. 병하고 상관없다. 나는 건강한 사람. 할렐루야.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말하기를 하나님 나사렛 예수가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셨으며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여서 마귀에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느니라. 지금 다 몸이 아픈 사람 귀신에게 눌려 있어요. 귀신이 눌려가지고서 지금 몸도 못 쓰고 다리도 쩔렸고 간을 누르면 간이 나빠질 거 아닙니까? 폐를 누르면 폐가 나빠지고 심장을 누르면 심장이 나빠지고 장을 누르면 장이 나빠지는 것입니다. 이 더러운 귀신들이 이렇게 눌려가지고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수 믿으면 하늘나라가 되니까 귀신이 떠나가니까 이제 고쳐져가지고 사람답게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세요. 그러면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신 예수님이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주셔서 권세를 사용하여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제게 와서 늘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목사님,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목사님은 어, 담대하고 자신이 있어서 사탄아 물러가라, 귀신아 물러가라 담대하게 명령을 하신, 저는 마귀 귀신 앞에 서면 거푸스 납니다. 자신이 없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할까요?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특전사의 병사들이 얼마나 힘이 셉니까? 대단하죠. 그러나 국방부 장관이 말하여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옵니다. 국방장관 주먹은 없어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허리가 꼬부라지면 꼬부라져서 권세가 더 있죠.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주님 우리에게 예수 이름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권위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아무리 능력이 커도 별볼일 없어요. 권세가 얼마나 강한지 압니까? 귀신들이 아무리 능력이 커도 별볼이 없다는 말입니다. 왜? 능력과 권위가 얼마나 강한지 압니까? 권세 있는 사람이 사용한 믿음의 결의심만한 것이 태산을 바다로 던진다고 했어요. 그런 권세와 능력이 대단한 겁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를 담대하게 사용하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물러가라. 예수 명하노니 우리 가정에 환란풍파 일으키는 귀신아 물러가라. 예수 이름 명하노니 나에게 정신적 질환 일으켜가지고 고통받게 하는 귀신아 물러가라. 이렇게 권세를 사용해야 됩니다. 권세를 사용해야 비정상성들이 물러가는 거야. 권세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제 예수님의 은혜로 성령이 충만을 받아서 권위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사람답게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영광의 하나님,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축복하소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들 축복하시고, 특별하게 성령으로 충만받아 자신에게 뭐가 있는지 알고 예수님이 이 땅에 무엇 때문에 왔는지 바로 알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사람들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오셨다는 걸 알고 그 권위를 가지고 해방해서 할렐루야가 돼서 다 누리며 살아가며 하나님의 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다 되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